소리가 제대로 들리는지 확인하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링크를 보시면, 그죠? 링크를 보시면 제가 여기 보시면 유튜브 페이지가 있고요. 그죠? 이벤트 페이지가 있고 동영상 소스 코드가 있어요. 그죠? 이건 어디다 두면 되겠어요? 내가 구글 이렇게 했으면은 페이스북 그룹이라든지 웹사이트라든지 이런 데 붙여넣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예, 그리고 아니면 이벤트 페이지는 미리 나가기 때문에 다른 데로 공유 가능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유튜브 페이지를 이렇게 컨트롤 C 하고 어디다 붙여 넣을까요? 우리 그룹에다 제가 붙여 넣겠죠. 서초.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붙여 넣었습니다. 자, 여러분 스마트폰이나 이런 데 가서 유튜브 이 생방송이 지금 어느 정도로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초대하기를 해서 이 주소, 예, 생방송이 잘 나오는지 일단 보시고요. 잘 나오고 있나요? 네. 소리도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나오고 있죠.
유튜브에 지금 나오는 화면입니다. 전혀 모르겠고요. <laughs>
저는
네. 그래서 이제 소리까지 나오고 있죠. 자, 이거는 뭐예요? 생방송 보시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중에서 지금 몇 분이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명. 딱 9명인데 한 명만 빼고 초대를 할 수가 있는데, 네, 이재현 선생님 빼고 그러면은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제가 이 공유할 링크를 복사를 해서, 잠깐만요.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 보면 상단에 이렇게 플러스 버튼 보이시죠? 네, 플러스 버튼 터치를 하고, 요즘 마우스가 이렇게 하면은 공유할 링크가 보이죠? 이 공유할 링크. 이벤트로 공유를 해서 선착순으로 모집할 수도 있고요. 여기 초대자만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또 방법이 여러 가지예요. 그러면 이 공유할 링크를 복사를 해서 제가 여기다가 댓글로 넣을게요. 이번엔 폰으로 한번 열어보세요. 이번엔 폰으로 한번 이 구글 플러스를 열어보세요.
네. 행아웃 한번 열어보세요. 그럼 뭐라고 뜨나요? 아니, 아직 안 뜨나? 안 하셨구나. 제 성격이 좀 급해가지고. 자, 그럼 제가 댓글 단 거에서 요거 댓글 단 거 요거 있죠? 위에 거 말고요. 아래 거. 위에 거 말고 아래 거. 아래 거 요 주소. 본인 얼굴 나오죠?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아마 본인 얼굴이 조금 있다가 보면 연결해서 이 화면으로 바뀔 거예요. 네, 참여. 어때요? 소리가 들리고 지금 참여할 수 있죠? 소리 어떠죠? 네, 페이스북, 예, 소리 잘 들리죠?
유튜브입니까?
유튜브예요? 유튜브 말고 행아웃으로 참여. 자, 소리를 줄여주세요. 자, 그러면 밑에 이렇게 종종 지금 사모님이 입장하셨고요. 제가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행아웃에 들어가신 분들은 화면을 볼 수 있어요. 자, 잠깐 이렇게 해서 본인이 이제 입장을 하신 거죠, 이렇게. 그러면 윤근님 보이시죠?
예, 예.
<laughs> 자, 이렇게 내가 있고, 이렇게 윤근님도 얼굴이 보이게 되죠, 밑에.
음.
네, 너무 좋아요. 이거 하면 나중에 아이들, 대학생들이나 중고등학생들 이거 많이 하는 거예요.
카페, 유튜브,
소리 좀 줄여주세요. 하울링이 들어서.
주소.
소리, 소리. 소리, 소리. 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게 되는데,
유튜브 어디 뜨는 거야?
최재공 목사님이 들어오셨어요. <laughs> 자, 이게 장점이에요, 또 이거에.
유튜브.
원격으로.
안 돼.
같이 안 있어요. 화면이 안 나오고 있어요.
공도 무제한 아니야?
이게 USB를
URL
어, 이렇게 하면
생방송을 하셔가지고
태선이 무제한.
제한은 아니고.
자, 들어갔어요? 제 얼굴이 잘 안 보일 텐데. 자, 들어가 잘 안 보일 텐데 문제가 있어요. 자, 들어갔어요? 제 얼굴이 잘 안 보일 텐데. 소리를 제가 저부터 줄여야겠군요. 제 거에서 하울링이 나요.
지금 제가 보기엔
좀 무거워요. 상태가 좋진 않은. 그러니까 안에 청소 같은 거 해주면 좋아.
그거는 이제 하면요 이상한 필요한 걸 지원.
자, 이렇게 해서 9명까지 초대 가능해요. 약 9명일 것 같죠? 옆에 양옆에 간격을 보니까. 그런 알잖아요. 자,
여기까지 그냥 화상통화
사용한다면 설명을 참조하는 정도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더
강력한 부분이 있습니다.
유튜브라고
유튜브라고 올려놔.
자, 생방송을 하게 되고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부분 잘 보이시죠? 여기 뭐라고 되어 있나요? 여기 뭐라고 되어 있나요?
화면 종료? 화면 종료.
네. 화면을 공유할 수 있다는 뜻은 뭐예요? 여기다 프레젠테이션을 띄울 수 있다는 거죠. 상대방한테 보여줄 수 있는 자료 있잖아요.
그거를 띄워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이것도 공유를 시작을 누르면 이거 이대로 지금 여러분들 보이시죠?
예.
선택하면 지금 화면 그대로 보이시죠?
예.
제 말도 들리실 거고 제가 움직이는 대로 여러분들 화면에 그대로 보일 거예요. 중계가 되면 그죠?
네.
조금 느리긴 하겠지만 그러면 어떻게 되죠?
프레젠테이션 파일이나 내가 준비한 자료를
띄워놓고 내가 멘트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C4에서 뭐가 있게 되나요? 생방송과 프레젠테이션 가지고 설명하는 게 동시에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있어요.
이거에 또 장점이 내가
두 명일 수가 있잖아요. 사실은 실제로는. 근데 내가 두 명일 수도 있어요. 저도 폰에서도 제가 접속을 하면 저도 접속이 가능해요. 예. 그러니까 동시에 접속이 가능하다는 뜻이겠죠. 지금 제가 tethering을 하고 있어서 접속은 안 하지만, 그래서 이걸로는 현장의 화면을 보여주고, 이 컴퓨터로는 프레젠테이션 띄우면서 내가 설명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화면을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선택한 화면을 보는 거죠. 네, 그렇게 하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화면이 이렇게 쭉 나오고 있다는 게 보이죠? 자, 그런 다음에 이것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Q&A는 뭐냐면 여기 오신 분들끼리 채팅으로 서로 질문을 주고받으면서 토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Q&A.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카메라맨이라고 해서 따로 카메라를 둘 수가 있고요. 음향 부분. 예, 언제 한번 가볼까요? 유료 안 띄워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 유튜브 동영상도 참조해서 띄워줄 수가 있고요. 구글 드라이브에 파일도 띄워줄 수 있는데 이건 하지 마세요. 유료가 되더라고요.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앱 추가, 여기 보시면 점점점이라고 있죠. 앱 추가돼서 여기 보시면 뭐가 있죠?
원격 데스크톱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상대방의 컴퓨터를 내가 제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회원가입이나 내가 서비스를 웹페이지를 멋지게 만들었는데 잘 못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상대방이 행아웃을 하지 않는다면 내가 PC를 직접
제어해 줄 수도 있고, 특히나 내 서비스가 만약에 지인 서비스면은 그 사람이 못 찾는 게 있으면 행아웃 초대해가지고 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행아웃 지금 여기 보시면 몇 분 이렇게 참여하시고 있으시죠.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행아웃 해봤어요. 근데 신세계죠.
네.
네. 사용하지 않으셔서 그렇지 굉장히 작년 초반부터 이게 생각이 돼서 이제 쭉 하고 있었는데 이게 왜 안 썼었냐면은 좀 느렸고, 두 번째로는 모바일에서 잘 안 됐고, 세 번째로는 사용자들이 많이 모르다 보니까 초대를 해도 지메일 사용자가 별로 없으니까 초대를 해도 초대에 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상황이 많이 바뀌었죠. 스마트폰만 있으면 행아웃이 바로 되고 될 수 있으니까 폰으로도 이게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준비만 돼 있으면 상대방 언제 폰으로든지 접속해서 보고 즐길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그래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화면이 계속 바뀌는데 이거 조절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제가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절을 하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밑에 보시면 사람도 얼굴을 클릭을 하시면 그렇죠, 그렇죠.
그 사람이 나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냐면 그 사람이 발표할 때는 그 사람을 터치를 해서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